오늘 본문은 경건 생활에 대한 가르침입니다. 1절은 경건 생활의 기본 원칙인데 자기 의를 사람들에게 보이려고 그들 앞에서 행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1절에 사람에게 보이려고 이 말은 연극이 공연되는 극장을 염두에 둔 표현입니다. 사람들에게 보여주기 위해 행하는 경건 생활은 그런 연극, 쇼와 같다는 것입니다. 참된 경건 생활은 사람에게 보여주기 위해서 하는 것이 아닙니다. 사람이 아닌 하나님 아버지를 의식해야 진정한 경건 생활이고 그런 경건 생활만이 하나님으로부터 인정을 받고 상을 받게 되는 겁니다. 예수님은 구체적인 예를 들어서 참된 경건 생활을 가르쳐 주십니다. 2절부터 4절은 구제에 관한 예를 들어 하시는 말씀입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은 구제할 때 사람들에게서 영광을 얻으려고 회당과 거리에서 나팔을 불지 않아야 합니다. 나팔을 부는 것은 당시 극장에서 사람을 불러 모으기 위해 하는 행위였습니다. 예수님은 그 나팔 부는 행위를 외식적인 구제 행위에 빗대어 말씀하고 계십니다. 극장의 연기자들은 나팔을 불어 사람들을 모으고 그 사람들 앞에서 연기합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그런 식으로 구제를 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 의도적으로 사람들이 많이 모이는 곳에서 구제하면서 구제 행위를 동네방네 떠벌리지 말라는 말씀입니다. 그런 식의 구제는 연극하는 것에 지나지 않습니다. 외식하는 구제입니다. 그렇게 외식하는 자들은 자기 상을 이미 받은 것입니다. 사람들에게 칭찬과 영광을 받음으로써 이미 상을 받은 겁니다. 대신에 하나님께로부터 받을 상은 없습니다. 예수님의 제자들, 하나님 나라의 백성들은 이것을 잘 알고 사람들에게 인정받고 칭찬받기 위해서 외식하는 구제를 하지 않아야 합니다. 오히려 오른손이 하는 것을 왼손이 모르게 은밀히 구제해야 합니다. 사람이 아닌 하나님 한 분만을 의식하면서 구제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면 은밀한 중에 보시는 하나님께서 그 은밀한 구제를 충분히 보시고 갚아 주십니다. 그런 구제가 바로 참된 경건에서 나오는 구제입니다.
이어지는 5절로 8절까지 말씀은 기도를 예로 들어서 가르치시는 말씀입니다. 기도 역시 외식하는 자처럼 해서는 안 됩니다. 외식하는 자들은 사람들에게 보이려고 회당과 길 모퉁이에 서서 기도하기를 좋아했습니다. 내가 기도하는 사람이다. 내가 기도를 많이 하는 사람이다. 내가 기도를 아주 잘하는 사람이다. 이것을 자랑하고 과시하며 기도했던 겁니다. 예수님은 이런 자들 역시 상을 이미 받았기 때문에 하나님께 받을 상은 없다고 하십니다. 예수님의 제자들, 하나님 나라 백성들은 이런 기도를 피해야 합니다. 이 기도라는 것은 본질상 하나님과 대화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기도할 때 골방에 들어가서 문을 닫고 아무도 모르게 오직 아버지만 아시도록 기도해야 합니다. 골방이라는 공간은 소중한 손님을 접대하고 친밀하게 교제하기 위한 비밀스러운 장소입니다. 이런 골방은 많은 사람의 인정과 칭찬, 많은 사람들이 하는 존경과는 거리가 먼 곳입니다. 우리는 이런 골방에서 하나님 한 분만을 모시고 그 하나님과 친밀하게 교제할 수 있어야 하는 겁니다. 이렇게 은밀히 기도하는 사람이 참된 경건 생활을 하는 것이고, 이런 사람을 하나님께서 보시고 갚아주십니다. 7절 말씀은 또 하나의 잘못된 기도를 알려줍니다. 그것은 이방인처럼 중언부언하는 겁니다. 중언부언이란 무엇이냐? 같은 말을 반복하고 많이 내뱉는 것입니다. 이방인들은 같은 말을 계속 반복함으로써 말의 힘을 증대시키고 신들이 자기 기도에 집중하도록 만들고자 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을 아버지로 모신 하나님의 백성들은 그런 식의 중언부언하는 기도를 하지 않습니다. 그렇게 기도할 필요가 없는 겁니다. 8절 말씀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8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그러므로 그들을 본받지 말라. 구하기 전에 너희에게 있어야 할 것을 하나님 너희 아버지께서 아시느니라. 아멘. 자녀는 아버지에게 필요한 것을 말할 때 확신에 찬 마음으로 명료하게 필요한 것만 간단하게 말합니다. 자녀가 구구절절 설명하지 않고 반복해서 말하고 또 말하지 않아도 간단하게 필요를 말하면 아버지는 그 필요를 즉각 채워줍니다.
그처럼 하나님 아버지께서도 우리가 요구하는 말을 많이 하지 않더라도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해 주신다는 겁니다. 또한 하나님 아버지는 우리가 구하기도 전에 우리의 필요를 다 알고 채워주시는 분이기도 합니다. 그러니 우리는 더욱더 중언부언하며 기도할 필요가 없는 겁니다. 이방인들은 중언부언하며 최대한 오랫동안 기도하고 주문 같은 것도 무한 반복하는 것을 능력으로 간주합니다. 그런 것 가지고 종교적 수준이 높다고 자랑하기도 합니다. 기도를 몇 시간을 했네, 또 주문을 몇천 번, 몇만 번을 외웠네, 그러면서 그런 것을 가지고 자랑한다는 겁니다. 하지만 우리는 그러지 않습니다. 참으로 경건한 기도는 하나님 아버지를 강력하게 믿고 신뢰하면서 중언부언하지 않는 것입니다. 믿음을 가지고 간단 명료하게 구하는 것입니다. 혹시 우리의 기도 시간이 긴 시간이라면 그것은 중언부언하기 때문에 긴 것이 아닙니다. 구할 제목들 위하여 기도해 줄 사람들, 이런 대상이 많기 때문에 우리의 기도 시간이 길어지는 것이지, 기도 제목 한 가지를 가지고 계속해서 구하고 구하고 또 구하느라 기도 시간이 길어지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그런 식으로 기도 시간이 길어지면 중언부언하는 기도가 돼버릴 수 있습니다. 우리는 예수님 말씀을 기억하면서 중언부언하지 않고 믿음을 가지고 간단 명료하게 구하는 그런 기도로 나아가야 하겠습니다. 그런 참된 경건의 기도가 우리에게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우리에게 진정한 경건이 있게 하여 주옵소서. 사람에게 보이려고 외식하는 행위들을 철저히 끊어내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을 의식하며 은밀히 구제하는 주의 백성들이 되게 하시고, 또 은밀히 기도하며 중언부언하지 않는 기도 생활을 하게 하여 주옵소서. 그런 은밀한 구제와 참된 기도를 통하여서 하나님께 인정받고 하나님께 상받는 진정한 예수님의 제자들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이 시간도 하나님 앞에 엎드려 기도합니다. 참된 기도 올려드리게 하시고 우리의 기도를 통하여 하나님 주의 귀한 은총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주일입니다. 모든 성도들 하나님께 기쁨으로 나와 예배하게 하시고 영과 진리로 예배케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 예배를 기뻐 받으시고 하늘의 문을 여시고 신령한 은혜를 충만하게 내려 주시옵소서. 모든 예배위원들을 성령으로 충만케 하시며 유치부, 유초등부, 중고등부, 청년부 모임에도 하나님 은혜가 충만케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